모든 기술을 전수해줬으니 너도 이제 어엿한 킬러다.
무기를 하사해 주십시오, 스승님.
받아라. 우산!
우, 우산이요? 총이나 칼 이런 거 안 줍니까?
대한민국은 총기 소지가 불법이다.
아니, 그 우산으로 사람을 어떻게 죽입니까?
보통 사람이라면 사람이 다치지 않게 이 뾰족한 끝을 밑으로 해서 다니는 게 당연할 터.
사람이라면 그렇죠.
하지만 우리 킬러들은 이렇게 들지. 옆으로!
아니, 스승님, 그렇게 잡으면 뒤에 오는 사람이 찔리고 그래서 짜증나서 죽을 수도 있는... 어?
심화 기술이다. 여보세요? 어, 어디라고? 어, 어디라고?
대량 학살도 가능하겠네요.
즐거운 살인 되거라.
우산 킬러 탄생!
모든 기술을 전수해줬으니 이제 너도 어엿한 킬러다.
무기를 하사해 주십시오, 스승님!
받아라. 담배!
아니, 담배로 사람을 어떻게 죽입니까?
보통 사람이라면 흡연 구역에서만 담배를 피는 게 당연할 터.
아, 인간이라면, 인간이라면 당연히 그렇죠.
하지만 우리 킬러들은 이렇게 피우지. 길에서!
아니, 스승님, 그렇게 길에서 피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간접 흡연으로 죽을 수도... 헉!
심화 기술이다.
스플래시 데미지도 가능하겠네요.
즐거운 살인 되거라.
담배 킬러 탄생!
모든 기술을 전수해줬으니 이제 너도 어엿한 킬러다.
무기를 하사해 주십시오, 스승님!
받아라. 입마개!
아니, 입마개는 사람을 보호하는 용도인데 이걸로 어떻게 사람을 죽입니까?
보통 사람이라면 대형견을 산책시킬 때 입마개를 하는 게 당연할 터.
아, 인간이라면, 상식이 있는 인간이라면 당연히 그렇죠.
하지만 우리 킬러들은 이렇게 씌우지. 안 씌워!
아니, 스승님, 그렇게 대형견에게 입마개를 안 씌우면 지나가는 사람들의 목덜미를 물어서 죽을 수도... 헉!
심화 기술이다. 우리 집 개는 안 물어요.
방심시켜서 뒷덜미를 물 수도 있겠네요.
즐거운 살인 되거라.
입마개 킬러 탄생!
모든 킬러를 전수해줬으니 이제 너도 어엿한 기술이다.
스승님, 대한민국 치안이 너무 발달해서 어디서 사람을 죽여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죽여라. 지하철!
아니, 지하철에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거기서 사람을 어떻게 죽입니까?
보통 사람이라면 지하철에서 사람이 내리고 타는 게 당연할 터.
아니, 사람이라면, 학창시절에 도덕을 배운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렇죠.
하지만 우리 킬러들은 이렇게 타지. 나 먼저!
아니, 스승님, 그렇게 먼저 타면 꼭 내려야 될 사람이 못 내려서 회사에 못 가게 되고 그럼 회사에 잘린 그 사람은 죽을 수도... 어?
심화 기술이다. 어깨빵!
근접딜도 가능하겠네요.
즐거운 살인 되거라.
지하철 킬러 탄생!
모든 킬러를 기술해줬으니 이제 너도 어엿한 전수다.
스승님, 킬러를 하려면 위장을 해야 되는데 어떤 사람으로 위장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사람으로 위장해라. 비건!
비건은 채식주의자인데 어떻게 사람을 죽입니까?
보통의 비건이라면 건강한 삶을 추구하며 즐겁게 채식을 하며 살아갈 터.
아, 인간이라면, 정자와 난자가 결합해서 만들어진 인간이라면 당연히 그렇죠. <laughs>
하지만 우리 킬러들은 이렇게 하지. 강요해!
스승님, 그렇게 채식을 강요하면 실제로 고기를 즐기는 사람들의 입맛이 뚝 떨어져서 굶어 죽을 수도... 헉!
심화 기술이다. 음식이 아니라 폭력입니다.
고깃집을 망하게 해서 고깃집 사장님까지 죽일 수 있겠네요.
즐거운 살인 되거라.
비건 킬러 탄생!
모든 킬러를 킬러해줬으니 이제 너도 킬러한 킬러다.
스승님, 제 이번 타깃이 학교 선생님인데 학생으로 잠입하면 될까요?
들렸다. 손바닥 대!
네. 까이!
그럼 뭘로 잠입해야 될까요?
학부모!
예? 학부모가 어떻게 선생을 해야 할 수 있단 말입니까?
보통의 학부모라면 자신의 자식을 잘 보살펴주는 선생님에게 감사한 마음을 갖고 응원을 하거나 협력을 하는 게 당연할 터.
제대로 된 학부모라면, 아이를 낳은 경험이 있는 제대로 된 학부모라면 당연히 그렇죠.
하지만 우리 킬러들은 이렇게 하지. 개지랄!
스승님, 무슨 개지랄입니까?
우리의 숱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제주도를 다녀오는 게 말이나 돼요? 에스엔에스에 비키니 사진 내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애들이 뭘 보고 배워요?
이 씨발.
주말에 클럽 갔다 왔네요. 공무원이 클럽 다녀도 돼요?
아니 스승님, 그렇게까지 하면 선생님이 숨막혀 죽을 수도. 헉!
심화 기술이다. 교육청의 글쓰기.
맘카페 글 쓰던 실력을 기반으로 하면 더 개같은 글을 싸지를 수 있겠네요.
즐거운 살인 되거라.
학부모 킬러 탄생.
기술 모든을 전수해줬으니 이제 너도 어엿한 킬러다.
무기를 하사해 주십시오, 스승님.
받아라 스포츠카.
스포츠카로 사람을 치면 되겠네요.
미친놈아, 사람 죽일 일 있어?
아, 그럼 어떻게 죽일 수 있단 말입니까?
보통의 스포츠카 차주라면 비싼 차를 타는 만큼 매너 또한 기본 옵션으로 장착되어 어... 있는 게 당연할 터? <laughs> 다시 한번 봐.
아, 인간이라면, 성교를 통해 태어난 인간이라면 당연히 그렇죠.
하지만 우리 킬러들은 이렇게 타지. 자기야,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까? 와!
아우 씨발 깜짝이야. 놀라 뒤질 뻔했네.
더 열받게 할 수 있는 심화 기술이다. 아반떼를 개조해.
착해 보이는 겉모습에 뒤에 칼을 숨긴 아반떼 도르가 될 수 있겠네요.
즐거운 살인 되거라.
스포츠카 킬러 탄생.
모든 기술을 전수해줬으니 이제 너도 킬러한 어엿이다.
전 이제 모든 걸 배운 겁니까, 스승님?
킬러에겐 배우는 것보다 이게 더 중요하지. 못 배워 먹음.
스승님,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예절을 배운 사람이라면 밥을 먹을 때 입을 닫고 조용히 먹는 게 당연할 터.
아, 인간이라면, 열두 시에는 스낵타운을 보는 평범한 인간이라면 당연히 그렇죠.
하지만 우리 킬러들은 이렇게 먹지.
아, 스승님, 그냥 밥 먹을 때 소리 좀 내는 게 뭐가 어때서 그렇습니까? 으... 그만!
심화 기술이다.
국물 원딜 면지리열도 될 수 있겠네요. 내 국물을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즐거운 살인 되거라.
킬러 탄생.
든모 줄기를 수전해줬으니 이제 너도 연어한 럭킬이다.
스승님, 마지막 비기를 전수해 주십시오.
너에게 가르쳐줄 마지막 비기다. 기부하기.
아니 스승님, 기부하기는 좋은 행위인데 그걸로 어떻게 사람을 죽입니까?
보통 인간이라면 자기 돈으로 기부하지.
이거 씨발 진짜 당연한 거 아니야?
하지만 우리 킬러들은 이렇게 하지. 연예인들한테 기부하라고 지랄해.
예? 아니 십 원도 기부 안 한 사람이 기부하라고 지랄하면 어이없어서 죽을 수도. <gasps> 잠깐만, 아니 근데 이미 기부를 한 연예인들은 어떻게 죽입니까?
<laughs> 심화 기술이다. 적, 적다고 지랄해.
이거 정말 가드가 불가능한 기술이군요.
틀살.
기부 킬러 탄생.
일곱 시 반에 된장찌개 시켰으니 여덟 시 십 분에 도착하겠다.
무기를 전수해 주십시오, 스승님.
받아라 고양이 사료.
아, 고양이를 키워서 공격하라는 말씀이시군요.
그렇다.
그럼 빨리 제가 입양을 알아보도록.
멍청한 놈.
아! 왜 그러십니까?
입양하는 순간 내 가족이 되는 건데 가족을 무기로 쓸 수 있을 것 같나? 가족은 소중한 거야. 어, 엄마, 아, 나 촬영 중이라고.
그럼 고양이 사료는 누굴 주죠?
길 고양이.
아니 길고양이한테 사료를 주면 개체수가 많아져서 근처 자동차에 흠집을 낼 수도 있고 밤마다 울면 동네 사람들이 잠을 못 자서 불면증으로 죽을 수도.
심화 기술이다. 그 밥그릇 치우면 재물손괴죄로 신고할 거예요.
야, 그럼 우리 집 말고 너네 집에서 키워. 아니 데려가라고.
데려가!
모르쇠.
답답해서 뒤지게 할 수도 있겠네요.
즐거운 살인 되거라.
캣맘 킬러 탄생!
이 부분을 어떻게 꼬아서 말해야 될지 이제 더 이상 모르겠다.
무기를 하사해 주십시오, 스승님!
받아라, 애새끼.
아니, 이렇게 조그맣고 보잘것없는 내 새끼로 사람을 어떻게 죽인단 말입니까?
그건 보통 애새끼가 아니다.
그렇다면 아니, 이게 그 말로만 듣던 법치국가에서 법 없이 행동한다는 촉법의 새끼?
촉법 애새끼. 스킬 세 가지를 장착시켰다. 보여줘, 애새끼야.
람보르기니 오!
노인구레방 박살내게!
오!
아줌마한테 날라차게!
와, 이 나쁜 새끼!
뭐 씨발로마?
오오오오 오.
씨발야. 아, 만해? 만안 해.
즐거운 살인 되거라.
촉법소년 킬러 탄생!